오늘 아무나 요리는 묵은지 스팸 볶음밥입니다. 재료는 씻어놓은 묵은지, 밥, 스팸, 들기름, 연두가 필요합니다. 먼저 스팸을 썰어보겠습니다. 다 꺼낼 필요 없겠죠? 손에 묻으니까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. 묵은지는 꼭 씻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스팸 크기로 썰어주시고요. 자, 이제 볶을 건데요. 들기름 몸에 좋은 거 아시죠? 듬뿍 뿌려주세요. 자, 묵은지와 스팸을 같이 넣고 센 불에 볶아줍니다. 들기름이 스팸과 묵은지에 가득 배이도록 볶아주세요. 충분히 볶아주셔야 맛이 좋습니다. 불은 세게 팍팍팍 볶아주세요. 찬밥이나 1분만 돌린 햇반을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. 꾹꾹꾹 눌러서 볶아주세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죠? 볶음밥은 어떻게? 불 세게 꾹꾹꾹 눌러서 볶아주시고요. 간은 연두 한 스푼만 넣으시면 완벽해집니다. 감칠맛도 살려주고 향도 살려준 김치볶음밥이 이렇게 뚝딱 완성됐습니다. 너무 쉽지 않나요? 김치볶음밥 하실 때 묵은지를 꼭 씻어서 한번 해보십시오. 김치볶음도 묵은지를 씻어서 하면 아이들도 좋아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어우, 고소해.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, 초딩 입맛 사람들, 이거 진짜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. 절 믿어보세요. 늘 믿고 계시지만 한 번 더 믿어보세요. 입가에 번지는 미소, 하루에 두 번 먹어도 질리지 않는 김치볶음밥. 한 입 푹 넣어서 먹으면 아주 끝내줍니다. 아우야, 맛이 궁금하지 않나요? 오늘은 완전 쉬운 묵은지 스팸 볶음밥을 만들어봤습니다. 간단하고 재미있는 요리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아무나 요리니까요.